할렐루야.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우리들과 함께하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결단이 필요합니다. 어떤 결단이 필요하냐면 말씀을 가지고 그 말씀을 따라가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부정적인 부분들이 많이 있어요. 내 삶을 가로막는 부정적인 어, 일이 있습니다. 그 일을 걷어내 버리는 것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이거든요. 제가 어렸을 적 스무 살 초반 때 서울로 가기를 원했어요. 하지만 어떤 형이 저에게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아, 너는 절대로 서울로 가지 못해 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게 하나님의 뜻은 아니잖아요. 그래왔기 때문에 제가 그것을 걷어내버리고 그것을 떨쳐내버리고 온전히 주님께서 원하시는 길로 이렇게 들어서게 된 거죠. 그리고 어, 비로소 제가 서울로 올라가게 되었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리에 있게 되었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신 것을 어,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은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시고 합당하게끔 만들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은요, 그것은 다름 아닌 어, 지킬 만한 것 중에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어, 이에서 남이라 라고 말씀해 주셨던 어, 잠언 말씀처럼 우리의 마음가짐이 올바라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올바르기 위하여서는 분명 필요한 것은 말씀과 함께 동행하는 것이겠지요. 오늘 말씀 제목도 그러합니다. 말씀에 순종하기 위한 단호한 결단이 필요한데 그것은 다름 아닌 내 삶을 가로막는, 말씀을 가로막는 그 어떤 것을 제거해 버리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이지요. 느헤미야 십삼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읽으면서 일 절 말씀 한번 어, 보았으면 좋겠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의 책을 낭독한다고 이렇게 말씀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낭독하고 있을 때 어떤 부분이 읽혀지고 있을까 하니요. 그것은 다름 아닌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들은 영원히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게끔 한다라는 말씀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은요, 이 절 말씀에 보니까 발람에게 뇌물을 주어 저주하게끔 만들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총회에 나오지 못하게끔 만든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렇습니다. 우리들에게 있어서 암몬과 모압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다름 아닌 내 삶 가운데 말씀을 따라가지 못하게끔 하는 어떤 것이 다름 아닌 모압과 암몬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만 사실 그것을 떨쳐 버리지 못할 때도 있거든요. 비로소 이 절 말씀에 보니까 저주를 돌이켜 복이 되게 하셨다라는 그런 말씀도 있거든요. 그건 다름 아닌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복되지 않은 것들도 하나님께서 그것을 복되게끔 만들어주시는 어, 그런 놀라운 사건으로 이루어주신다라는 어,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어, 우리들 삶 가운데서 거치게끔 하는 것들도 분명 있지만 그 모든 것들을 떨쳐내어 버리고 그것들이 어, 나의 삶을 가로막지만 그것들을 떨쳐내어 버리고 그것이 허들처럼 느껴지지만 한편으로는 그것을 다름 아닌 내 삶 가운데에 어, 훈련되게끔 만드는 복으로 사용되어질 수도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낙담하려고 하는 그 모든 것들에 있어서 분리시켜버리고 주님만 온전히 신뢰하고 나아가는 것들이 분명 필요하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삶 가운데에서 온전히 주님만 따르기를 원한다는 그런 기도를 드림으로 인하여서 아버지께 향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이 것들을 어, 행실로 보여주게 되었을까요? 그것은 다름 아닌 도비야를 통하여서 이행되어집니다. 사실 도비야가 거하던 방이 있었는데요. 오 절 말씀에 보니까요. 그 큰 방이 어떤 방이었을까 하니요. 소제물과 유향과 그릇과 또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에게 십일조로 주는 곡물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또 제사장들에게 주는 거제물을 두는 곳이 바로 어, 이 도비야가 거하던 방이었거든요. 사실 주님을 예배하는 데에 사용되어지는 도구가 있는 곳, 그리고 성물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너무나도 중요한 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곳을 타자하던 사람이 누구냐 하면 도비야였습니다. 우리들에게 있어서 공간이 너무나도 중요함을 알 수 있습니다. 그 공간이 거룩한 공간이 되어지느냐 아니면 부정한 공간이 되어지느냐는 우리의 선택에 어, 달려있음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구 절 말씀에 보니까 명령하여 그 방을 정결하게 하고 라고 말해주고 있는 것이지요. 정결하게 만드는 것이 분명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내 삶 가운데 우리들 삶에 거치는 것들, 거치는 공간이 있다면 그 공간을 모두 다 주님 앞에 내어버리고 그 공간이 거룩함이 스며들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이익이 되어진다고 모두 다 좋은 것은 아닙니다. 그것이 옳은가 그른가를 판단하고 그리고 그 공간이 그 것들이 거룩한가를 생각하는 것, 그것이 분명 필요하다라는 사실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제가 세상적으로 이제 유명한 책인 어, 돈의 속성이라는 책을 읽게 되었습니다. 그 책을 읽으니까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돈에도, 그러니까 소비에도 감정이 깃들어져 있다라고 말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무생물인 그 돈에도 감정이 있기 때문에 올바로 써야 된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더라고요. 그렇습니다. 무생물처럼 여겨지는 그 모든 것에도 감정이 깃들어질 수 있음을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라는 사실이지요. 감정이 있기 때문에 그곳이 어떠한 곳인가 어떠한 장소인가도 감정이 깃들어져 있기 때문에 그 공간이 주님을 예배하는 공간, 주님을 향한 공간이 되어질 수 있기 위하여서는요, 그 공간을 잘 사용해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삶의 기반, 모든 어, 삶의 그 모든 거처가 하나님께 온전히 사용되어지는 데 어, 그것이 깃들어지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그리하여서 우리의 모든 상황과 형편과 모든 어, 것들이 온전히 거룩함으로 드려지는 그런 귀한 어, 사건들이 일어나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언제나 주님께서 어, 함께해 주시고 인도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들의 삶의 모든 기반이 어, 부정적인 것이 아니라 새로운 것들로, 주님의 그 새로운 것들로 채워질 수 있도록 아버지 붙잡아 주시고 또한 거룩함이 깃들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주님을 소망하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